문동주 카드와 정우주 서프라이즈, 한화의 플레이오프 운명을 가를 48시간의 선택. 18년 전 그날, 김경문 감독이 기억하는 뼈아픈 교훈. 2007년 한국시리즈 4차전. 그날의 기억이 김경문 감독의 뇌리에 선명하게 각인되어 있다. 당시 두산 베어스를 이끌던 그는 정석대로 에이스 다니엘 리오스를 4차전에 투입했다. 반면 SK 와이번스의 김성근 감독은 파격적인 선택을 했다. 1차전 등판했던 케니 레이번 대신 신인 김광현을 마운드에 올린 것이다. 결과는 극명했다. 리오스는 5이닝을 소화하며 3실점했고 김광현은 7과 3분의 1이닝 동안 단 한 개의 안타만 허용하며 9개의 삼진을 솎아냈다. 그 경기를 기점으로 2연패 중이던 SK는 2연승으로 분위기를 완전히 반전시켰고 5차전에서 레이번을 투입해 시리즈를 3에서 2로 뒤집은 뒤 최종 4승 2패로 통합 5승을 차지했다. 18년이 흐른 지금 김경문 감독은 한화 이글스의 사령탑으로서 비슷한 기로에 섰다. 역사는 반복될까? 아니면 새로운 전설이 쓰일까? 문동주, 한화의 만능 조커 카드. 현재 한화 이글스의 플레이오프 3에서 4차전 운명은 사실상 문동주의 어깨에 걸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문동주는 1차전에서 구원 등판에 2이닝 동안 단 한 개의 안타만 허용하고 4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완벽한 피칭으로 홀드를 기록했다. 그의 공은 날카로웠고 제구는 정확했으며 무엇보다 큰 경기에서도 흔들림이 없었다. 김경문 감독 앞에는 두 가지 선택지가 놓여있다. 첫 번째는 문동주를 3차전 구원진에 배치하는 것이다. 류현진이 선발로 나서지만 최근 김서현의 부진으로 인해 후반 이닝 불펜이 불안정한 상황이다. 만약 류현진이 좋은 피칭을 펼치더라도 6에서 7회 이후 마운드를 안정적으로 지킬 수 있는 믿을만한 투수가 절실하다. 문동주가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다. 두 번째 선택지는 문동주를 아예 4차전 선발로 예고하는 것이다. 이 경우 3차전은 온전히 류현진과 나머지 불펜진에게 맡기는 것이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 선택은 쉽지 않다. 1승 1패 동점 상황에서 3차전을 내주면 등을 벽에 붙이고 싸워야 하는 절체절명의 상황에 몰리기 때문이다. 김경문 감독에게 주어진 시간은 19일 2차전 패배 이후부터 21일 3차전까지 약 48시간. 이 짧은 시간 동안 시리즈의 향방을 결정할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한다. 정우주, 150km 중반 포심으로 승부하는 신예. 만약 문동주를 3차전에서 사용한다면 4차전 선발은 누가 될까? 현재 가장 유력한 후보는 단연 정우주다. 19일 2차전에서 정우주는 비록 짧은 이닝이었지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3분의 2이닝 동안 1개의 사사구를 내주고 1개의 삼진을 잡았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1-4만루의 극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무실점으로 마무리했다는 점이다. 정우주의 가장 큰 무기는 150km 중반을 찍는 강속구다. 이제 막 프로에 입문한 신인이지만 그의 포심 패스트볼은 이미 프로 타자들을 제압할 수 있는 위력을 갖췄다. 여기에 커브와 슬라이더라는 두 가지 변화구까지 구사하는데 신인치고는 완성도가 상당히 높다는 평가를 받는다. 더욱 놀라운 것은 제구력이다. 보통 신인 투수들은 구위는 좋지만 제구가 불안정해 볼넷으로 스스로 무너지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정우주는 신인답지 않게 커맨드가 수준급이다. 공을 원하는 곳에 던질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큰 경기에서 신인을 기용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다. 시즌 막판 정우주는 두 차례 선발 기회를 얻었다. 9월 15일 대전에서 열린 키움 히어로즈전에서는 2와 3분의 2이닝을 소화하며 3개의 안타를 맞고 4개의 삼진을 잡았으며 2개의 볼넷을 내주고 2실점했다. 결과만 보면 완벽하지 않았지만 신인이 처음 선발로 나선 경기치고는 나쁘지 않은 내용이었다. 9월 29일 LG 트윈스전에서는 한층 발전된 모습을 보였다. 3과 3분의 1이닝 동안 단 1개의 안타만 허용하고 3개의 삼진을 잡았으며 1개의 사사구를 내주고 무실점으로 마무리했다. 이 경기에서 정우주는 자신이 한 단계 성장했음을 증명했다. 원태인이라는 거대한 벽. 삼성 라이온즈의 4차전 선발 투수는 이미 확정됐다. 원태인이다. 원태인은 올 시즌 삼성의 에이스로서 팀을 리그 1위로 이끈 주역이다. 정규 시즌 내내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고 플레이오프에서도 그 위력은 여전할 것으로 예상된다. 한화가 누구를 내세우든 무게감 면에서는 원태인에게 밀릴 수밖에 없다. 경험, 실적, 안정감 모든 면에서 원태인이 우위다. 특히 최악의 경우 한화가 3차전을 내주고 1승 2패로 밀린 상황에서 4차전에 원태인을 상대해야 한다면 그야말로 절체절명의 위기다. 하지만 야구는 숫자로만 결정되지 않는다. 정우주가 혹은 한화가 내세우는 어떤 투수든 원태인과 최대한 대등하게 버텨낸다면 승리의 기회는 충분히 온다. 5에서 6이닝만 버텨내고 1에서 2실점 안팎으로 경기를 만들어간다면 그 다음은 타선의 몫이다. 한화 타선이 폭발하는 순간 원태인의 무게감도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 엄상백과 황준서, 또 다른 옵션들. 물론 4차전 선발 후보가 정우주만 있는 것은 아니다. 엄상백과 황준서도 충분히 고려 대상이다. 엄상백은 시즌 내내 선발과 구원을 오가며 팀에 필요한 역할을 해냈다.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하며 타자들을 교란시키는 스타일이다. 다만 19일 2차전 9회에 올라와 3분의 2이닝 동안 1개의 안타를 맞고 2개의 삼진을 잡았지만 한 개의 볼넷을 내주고 2실점하며 다소 흔들린 모습을 보였다. 이 등판이 4차전 선발 기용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미지수다. 황준서 역시 옵션이 될 수 있다. 시즌 중반 이후 꾸준히 이닝을 소화하며 안정감을 보여줬다. 특히 긴 이닝을 소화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다. 단기전에서 불펜 관리가 중요한 만큼 선발 투수가 최소 5이닝 이상을 책임져줘야 하는데 황준서는 그 역할을 해낼 수 있는 투수다. 김경문 감독은 이미 이틀 동안 3에서 4차전의 마운드 운영에 대한 큰 틀을 짜놨을 것이다. 다만 3차전 경기 흐름에 따라 최종 결정은 달라질 수 있다. 만약 3차전에서 불펜진이 과도하게 소모된다면 4차전 선발 선택의 폭이 좁아질 수밖에 없다. 2007년의 교훈, 정석이 항상 답은 아니다. 김광현의 성공은 결과론이라고 할 수 있다. 만약 그날 김광현이 부진했다면 SK는 에이스 레이번을 4차전에 사용하지 않은 것을 두고두고 후회했을 것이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 파격적인 선택은 대성공이었고 SK는 그 기세를 몰아 통합 우승을 차지했다. 당시 단기전은 7경기 시리즈에서도 4선발이 아닌 3선발 로테이션이 일반적이었다. 에이스를 1차전과 4차전에 투입하고 2, 3번 선발을 2차전과 5차전에 배치하는 것이 정석이었다. 하지만 김성근 감독은 그 정석을 깼고 신인에게 기회를 줬으며 그 선택이 우승으로 이어졌다. 김경문 감독은 그 반대편에 서 있었다. 정석대로 했지만 졌다. 그 기억이 18년이 지난 지금 다른 선택을 고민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 물론 상황은 다르다. 2007년 SK는 여유가 있었고 김광현이라는 재능 있는 신인이 있었다. 지금 한화는 등을 벽에 붙이고 싸워야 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정우주는 김광현만큼의 검증을 받지 못했다. 하지만 야구는 확률의 게임이면서도 동시에 순간의 게임이다. 때로는 파격적인 선택이 대세를 뒤집을 수 있다.